안녕하세요. 서울 도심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기업 뉴마이하우스 정지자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마이하우스 이봉재 주임입니다.
종로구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에 왔고요. 우리 이봉재 주임이 처음부터 마감까지 그 신경을 많이 써준 현장입니다. 외관부터 좀 말씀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현재는 여기 명패가 없지만 여기에 이제 명패가 좀 새겨질 예정이죠.
네, 맞습니다. 네, 건축주분께서 어머님을 좀 이렇게 기념하시면서 건물 이름을 짓고 싶다고 하셔서 성함에 뭐 다 밝힐 수는 개인정보라 다 밝히지 못하겠지만 제가 명패를 지금 제작 요청을 해놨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오래됐던 뭐 기와 철거나 난간대 새로 교체하거나 뭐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공사가 돼 있고요.
네,
위에서부터 2층에서부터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출입구가 여기 건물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 전용 이제 그 단열 현관문을 쓰고 있는데 이번 현장은 좀 그 일반 현관문으로 사용을 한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건축주분께서 전체적으로 이제 건물 컨셉이 이 지금 전체 임대용으로 설계를 했고 시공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좀 단열도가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중문을 설치해서 단열 구간을 좀 나눠 놓은 게 특징인 것 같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단독주택 리모델링을 하려면은 디자인팀에서 계단 하나하나까지 문턱 하나하나까지 다 실측을 해가지고 현재 주택의 사이즈에 맞는 도면을 만들고 주분이 그 원하시는 희망사항들을 기술적으로 녹여 넣어서 리모델링 했을 때 도면을 또 만들고, 2층 같은 경우는 주방이 이쪽에 있었고 옥탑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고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임대용으로 이제 건축을 하다 보니까 뭐 마감재들이 이렇게 화려하진 않지만 이제 건축주분이 또 들어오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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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건축주분 가족께서 들어와서 사실지는 아직까지도 고민 중이라고 하십니다.
네. 우리가 가장 중요시하는 이제 단열이나 구조 보강, 수도 배관, 임대용이라고 해서 조금 뭐 노멀한 걸로 해서 임대를 쓰다가 나중에 뭐 이제 건축주분께 직접 들어오실 때는 뭐 마감재만, 싱크대만 좀 좋은 걸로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단독주택에 저는 이제 리모델링 함에 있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햇빛, 바람, 쾌적함 이런 것들을 잘 느낄 수 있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단독주택이지만 크게 낼 수 있었던 거는 창호 기술이 이제 많이 좋아져서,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삼중유리로 되어 있죠.
네, 미국식 삼중유리.
네, 삼중유리 이제 미국식 시스템 창호로 이제 들어가 있고, 에어컨이 이제 뭐 내일 모레 달 예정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마감 안 됐지만 단열재로 꽉 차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가 최상층이다 보니까 이 천장에 지금 단열을 저희가 뭐 150T 이상 두껍게 단열을 해놨고, 벽 같은 경우는 내단열돼 있고 외부에도 외단열돼 있고, 위치는 여기는 큰 구조 변경은 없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임대 세대를 주시려고 많은 변화는 안 주셨지만 욕실 위치가 변경이 되셔서 배관 작업이 건물 전체적으로 들어갔고,
네. 네네. 네. 아, 욕실 위치가 리모델링 공사하기 전에 원래 욕실이 화장실이 위쪽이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현재는 이쪽으로 이동을 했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방의 개수를 늘리고 싶다고 하셔서, 네, 맞습니다.
방의 개수를 늘리고 싶어서. 원래는 방이 몇 개였죠, 여기가?
원래는 방이 2개였습니다. 지금 이제 방이 3개로, 네, 욕실의 위치가 좀 변경이 되면서 실내로 이제 천정 배관들이 지나가야 돼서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수도공사가 좀 대대적으로 건물 전체적으로 들어갔습니다.
3개로. 네. 네. 빛과 환기와 바람 막 이런 것들, 따뜻함 굉장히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화장실에도 자연광이 들어올 수 있게 하고 팬으로 돌리는 환기, 환기창을 통한 환기, 이제 난방 배관을 충분히 깔아서 이제 빨리 말릴 수 있게끔 하는 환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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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번에 좀 화장실들이 좀 작게 좀 설계가 됐죠.
네, 맞습니다.
벽 배관으로 좀 공사를 한 것 같아요.
네, 공사 들어가기 전에 건축주분들에게 항상 여쭤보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고르실 수 있으세요.
네. 네네.
사실 바닥 배관하고 벽 배관 고르실 수 있는데 많이 나뉘는 차이점이 제일 큰 건 우선 요새 인테리어.
아, 네. 네.
바닥 배관으로 하시게 되면은 욕실 바닥까지 세면대가 이어져야 되는 단점이라면 단점이 될 수가 있고, 벽 배관 같은 경우에는 보기에는 굉장히 트렌디하고 깔끔하지만 나중에 이제 배관이 청소를 자주 안 하셔서 막힌다거나 그렇게 되면 문제가 좀 많이 되죠.
네네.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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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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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맞은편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방이 두 개가 이제 세 개로 늘어났죠.
네. 네, 맞습니다.
늘어났고.
건물과 도로의 면에 있는 창호는 최대한 독일식 창호로 바꿔드리려고 이제 네, 맞습니다.
네네네. 아, 양개로 완전히 다 열 수 있으니까 그 이사할 때 쓸 수 있게끔.
네, 네.
평범한 장이잖아요. 그냥 흰색 벽에 흰색.
네.
근데 가장 깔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냥 벽 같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넣어놓기도 편하고 그냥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냥 이제 이쪽은 뭐 조금 공간이 좀 있네요.
네, 이게 죽을 뻔한 공간을 저희가 이제 간단한 창고 개념으로 살려서
네네. 아, 계획 때부터 여기는 이제 창고 개념으로 이렇게 죽어있는 공간을 살렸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현관문 입구에 들어오면 신발장 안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그 현관 입구에 보면은 옛날에는 두꺼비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두꺼비집 이렇게 분전함이 이제 신규 아파트처럼 전등, 뭐 전열, 주방, 인덕션, 옥탑, 에어컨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눠져 있고, 그다음에 이쪽은 이제 정보통신함이 있어서 이제 여기에 뭐 SK가 됐던 KT가 됐던 통신함이 이제 예전에는 이제 몰딩이나 막 창문을 뚫어서 인터넷 램선들이 이제 지나갔다면은 이제는 여기다 이제 매립을 하게 되면은 이쪽 방에도 이제 각 방마다 뭐 한 개든 두 개든 원하시는 책상 놓고 싶은 위치에 맞춰서 이제 우리가 램선 다 공사가 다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기 작은 방을 들어왔는데 여기가 원래 조금 큰 방 하나에 욕실이 있었는데 욕실이 저쪽으로 빠지고 욕실까지 합쳐서 이제 방을 두 개로 나눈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기존에도 창문이 하나 있었던 게 각 방마다 창문도 이제 단열 창문으로 들어가 있고 시스템 창호 다 들어가 있고, 옆방도 이 정도면 뭐 싱글 침대 놓고 충분히 쓸 수 있는, 주방이 이렇게 일자로 거실하고 같이 이제 주택이 넓은 주택이 아니다 보니까 주방과 거실이 같이 넣을 수 있게끔 돼 있고, 기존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발코니 쪽에 지저분하게 돼서 이제 철제 난간으로 옥탑방을 올라갈 수 있게끔 돼 있었는데 보시면 이제 실내 계단으로 깔끔하게 돼 있어서 그전에는 막 올라가기 좀 무섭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기 딱 이제 이 선에 끊어서 이쪽 부분들이 많이 바뀌게 됐고, 그 바뀐 점이라고 하면은 기존에는 외부로 나가는 것 같아서 올라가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한 실로 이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저희가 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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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복층 느낌으로 넓힐 수는 없었기 때문에 실내처럼 맨발로 다닐 수 있고, 밑에 보면 이제 발목 센서 등이 있어서 지나갈 때마다 이제 밤에는 불이 켜질 수 있도록 올라가자마자 이렇게 또 채광이 이제 계단실을 쫙 비칠 수 있게끔 디자인도 잘 돼 있고 시공도 굉장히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여기가 지금 세탁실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이제 세탁기와 네, 건조기가 여기 들어갈 예정이고, 층고는 낮지만 이제 옥탑방이 있네요.
네.
그래서 여기 옥탑방도 충분히 방으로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다락층에는 윗부분에 단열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셨어요.
예. 아, 이쪽에. 예, 예.
네, 이 윗부분 그 지붕과의 격차가 많이 나 있었는데 그 부분을 고민하다가 그래도 저희는 또 기능을 중시하는 시공업체니까 단열로 지금 이 위는 다 꽉 차 있는 상태.
네네네. 예. 그렇죠. 네네. 옥탑방을 지나서 이제 우측을 보면은 작지만 기존에 없던 화장실을 이제 만들었죠.
네. 네.
그래서 옥탑방에서도 이제 진짜 샤워까지도 좀 작지만 쓸 수 있고, 역시 환기창과 이제 바닥 난방하고 이제 뭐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충족돼 있는 화장실도 구비가 돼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집이 마당이 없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예, 마당이 없다 보니까.